이분은 사실 20대 한 중반, 중후반 정도 되신 분이었는데 생리불순을 오랫동안 가지고 계셨어요. 길게는 한 3, 4개월씩 생리를 안 할 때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다낭성 난소증후군 진단도 받으셨었고, 근데 이제 본인 스스로는 이제 생리가 그래도 얼마간 한 번씩은 계속 나오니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진 않으셨는데, 이제 이 생리불순뿐만 아니라 이분은 사실 고질적으로 본인이 너무 힘들게 생활해 오셨던 증상과 이거를 꼭 개선하고 싶어 했던 부분들이 있으셨어요. 그게 뭐냐면 만성 피로셨어요. 그리고 눈의 열감이 좀 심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본인이 이 증상으로 근처 한의원이나 또 치료를 병원이나 여러 군데서 받으셨지만 그렇게 차도가 없으셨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거고, 그러던 차에 이제 저희 한의원에서 자궁내막 증식증이라는 치료를 받으신 환자분 소개로 이분이 이제 오시게 된 거죠. 그래서 멀리서 오시게 됐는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하면서 이제 이분의 상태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함께 이제 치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이전에도 이런 증상 때문에 한약을 좀 많이 드셔봤어서 본인이 우선은 이제 짧게 한 보름 정도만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서 그렇게 치료를 이제 진행이 됐는데, 이분의 주된 증상은요, 만성 피로감이었고요. 그리고 눈의 열감이 심했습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도 항상 피곤하거나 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명 증상이 생겼고, 가슴이 막 두근거리는 증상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아토피, 또 원래 가지고 계셨는데 아토피도 좀 심해지고 전체적인 피부가 많이 건조하셨고, 사실 전신 증상이 있으셨던 거죠. 그러니까 삶의 질이 좀 좋지 않으셨던 거, 이런 증상들 때문에. 그래서 이분이 이제 치료를 시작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셨을 때 전화를 주셨어요. 원장님, 몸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피로감이 너무 좋아지고, 그리고 좀 개운하고 그 열감도 조금씩 덜해지는 것 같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이 말씀해 주신 이제 치료 기간 동안 열심히 해보겠다라고 하시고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한 달에 한 번 오셔서 진료 보시고, 또 매번 오실 때마다 본인이 좋아진 증상에 대한 걸 편지로 이렇게 써가지고 또 오셨었고, 그래서 결론은 3개월 치료 잘 마무리하면서 이제 그 안에 생리도 이제 2번 정도 잘 지나가셨고, 무엇보다도 이분이 고질적으로 만성적으로 제일 개선하고 싶었던 부분들, 피로감이 좋아지셨어요. 피로감이 없어지면서 눈의 열감도 좀 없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항상 건조했던 피부도 좋아지고 아토피 증상도 좀 개선되셨고, 스트레스 때문에 가슴이 두근거렸던 증상들도 많이 편해지셨어요. 이 사실 치료 원리가 생리불순이라는 어떤 문제가 생기기까지에 사실은 자궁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제 오장육부가 다 연결이 되어 있던 거죠. 그래서 저희가 건강한 생리가 회복될 수 있게끔에 대한 환경을 만드는 치료를 했던 거죠. 자궁 난소도 건강하게 해야 하지만 자궁 난소가 오장육부랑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위로 열이 많이 오르는 편이셨고 스트레스에 대한 민감도가 높으셨어요. 그래서 그 열로 인해서 이제 건조감이나 눈의 열감이나 아토피나 이명이나 두근거림 증에 오셨던 거죠. 그래서 이제 자궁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이런 어떤 맥락을 갖고 이제 약해져 있던 장기들 위로 올랐던 열들을 내려주면서 이런 증상들이 많이 개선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치료를 잘 마무리했고 후기를 보내주셨는데 그 후기글을 제가 보면서 인상이 깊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거는 뭐냐면 본인이 너무 오랫동안 갖고 있었던 증상이다 보니 그게 이제 건강하지 않다라는 거에 대한 인식조차도 좀 흐려졌던 거죠. 그래서 실제 치료를 통해 몸이 건강해지고 나서 보니 이전에 이런 상황이 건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났다는 거를 사실을 깨닫게 되셨다는 내용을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치료 이후에도 꾸준하게 관리도 열심히 해나가면서 건강을 잘 유지하겠다라는 다짐까지 주셔서 정말 인상 깊었던 환자분이셨습니다.